땅콩이도 먹어야 되니까. 양파. 오늘은 汾酒. 오! 주세요.
就要到了，下车的乘客。
그래, 아빠 뭐 한대? 무슨 물고기? 정답 없애. 와. 오, 양고기. 양고기 이 킬로그램인가 사 킬로그램인가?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만 얼마예요. 한번 이제 스테이크로 구워가지고 먹어야지. 양갈비를 한 번도 이렇게 안 해 먹어서 구워보려고 이제 염지를 해놨어요. 원래 안 찍으려다가 지금 찍어요. 슈아이가 좋아하는 샐러리 냉채를 할 건데 샐러리 그냥 먹기 좋게 잘라서 한 일 분 데쳐줬고요. 다진 마늘 넣고 삶은 땅콩을 넣어줘야 돼요. 삶은 땅콩 넣어주고 그리고 요 위에다가 원래는 고추 넣어줘야 되는데 땅콩이도 먹어야 되니까 끓는 기름 한 번 더 넣어주고 여기다가 설탕, 잼, 간장 한 두 스푼, 그리고 굴소스, 굴소스 조금, 그리고 흑식초 조금 해서 섞어줄게요. 네, 오늘 그냥 셋이서만 먹으니까 이렇게만 할게요. 땅콩이가 오늘, 오늘 뭐, 얼 추월?
哎，初二。
어, 음력으로 이월 이일 날이 무슨 용이 얼굴을 들고 나오는 뭐 날이래요. 그래서 땅콩이가 유치원에서 이거 만들어 왔어요. 네, 양고기를 구워볼게요. 염지를 다 해놨고요. 자, 그냥 손으로. 오, 대박. 맛있을 것 같아. 양파랑 마늘 추가해가지고 향 내면서 구울게요. 그리고 요거 홍합도 같이 쪄줄게요. 음, 큐민, 쓰란, 이걸 좀 뿌려줘요. 양고기는 쓰란이지.
我要吃这个菜。
어, 이거 맛있지, 이거. 양고기도 먹고, 이거 아빠 찌어 먹는 거야. 얘는 그 부추 꽃으로 먹는 여기 중국에서 양고기 꽃!
고추?
고추가 아니라 꽃!
꽃.
부추 꽃!
음, 나는 못 먹어.
어, 예. 이거랑 이거랑 양고기.
아, 음, 나는 이거 못 먹어.
술? 음료수? 그거 있어.
응.
땅콩이 그거 예절. 자기야.
응.
오늘은 반지오.
만두. 나도 저거.
그거 맛있냐?
응, 这个好吃，这个不好。
음. 음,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맛있네. 음.
这是十块钱的，
진짜?
还好，
진짜 많다.
D。
嗯，挺肥的。
그래? 너무 웃겨, 아빠.
나 이제 가도 돼?
너 다 먹었니?
喝口，
<gasps> 想想今天吃肉吃多吧？
嗯嗯，稍微有点咸。
어? 어, 웃겨. 라면까지.
你能吃吗？我能吃。
어, 괜찮아. 맘만 쳐봐. 아, 대박. 라면까지. 망고랑 사과. 먹어?
나 티비 보고 있거든.
티비?
너무 너무
야, 여섯 시 반인데. <laughs> 쟤 진짜. 아니, 너무 심각해. 바깥이 안 보여. 어떡해? 그 와중에 즐거운 땅콩이. 이게 뭐야? 어떻게 가는 거야? 옆으로 가는 거야? 어떻게 가는 건데?
봐봐.
어.
待会儿这一点，这样的才能爬肉。
<laughs> 어, 요즘에 이번 주 지금 세 번이나 왔는데 유치원 끝나고 이렇게 와가지고 축구하고 좋다. <laughs> 오!
가, 그지? 소리 내면서 써주세요.
가, 가, 가.
오, 좋아.
또 하나 가,
응.
가,
잘 쓰네. 어, 연필도 잘 잡고.
가.
어?
개나리 꽃은 이거야.
어, 개나리 있고. 이거 어제 우리 축구할 때 보니까 거기에 많이 열렸더라, 이거. 지금 봄에 이게 맨 처음에 봄에 열리는 꽃이야. 개나리.
回来拍山最好。
어, 날씨 너무 좋아. 여기에 추나를 받으러 왔어요. 허리가 아파가지고. 또 오늘 바지락 칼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와, 저는 돌솥 비빔밥. 이거는 이십삼 위안. 슈아이는 곱빼기. 자, 다대기랑 여기 있다. 곱빼기. <laughs> 바지락 칼국수. 빵가게. 버스 타고. 버스, 버스. 여기 앉아.
注意行车安全。
오.
下一站赵各庄下小路车站。
버스에 쓰레기통이 생겼다. 으. 오늘, 오, 바꿨어! 환웨이절라? 응.
满满一张卡，我一会儿要做比比五十。冰饼啊，
응? 그래?
冰饼，这个都不要的，哎，这个不要的肉。
这行。
阿爸，你这个钱。
你先吃。
그 껍질 팔아먹지 마. 왜 저래, 진짜.
你都看我，
맛있어?
嗯嗯，
응? 달아?
哎呀，먹어봐。
마지막 한 개까지. 이만큼을 다 먹은 땅콩이. Oh my god.
有杭州味儿，你再你要现在买，你呀，你就花。
就要到了，下车的乘客请您做好准备。待车辆停稳后，从后门下车。开关门时请您注意。
今天给我买条鱼。
네, 여기 물고기 시장에 왔습니다.
엄마 이거 청소기 먹어.
어, 청소 물고기.
一会儿爸爸爷爷要要一个。
그래? 여기 따더 있어, 따더. 응, 가자. 큰 거 여기도 있잖아. 여기 다 청소 물고기. 여기는 이제 진짜 자주 오는 곳이에요. 연애할 때부터. 중국 사람들은 물고기 이런 걸 환장을 하기 때문에 집에서 무조건 다 키우거든요. 어, 여기는 되게 세련됐다. 이쁜 게 해놨네. 꽃도 보고 기분이 엄청 좋아요, 지금. 얘도 너무 신났어, 지금. 어, 비 와서 그래. 물 떨어진다, 야.
三角梅。
어, 이쁘다. 저 동백꽃 같은 것도 있고. 일단 물고기도 하나 산다 그러니까. <gasps> 와, 큰 것도 있어. 무서워. 진짜 너무 무서워. 이런 큰 거는. 어허.
우리 같이 보자, 물고기.
그래, 아빠 뭐 한대? 무슨 물고기?
엄마 이거 우리 잡았다며.
어.
大的有长的。
물고기도 산디야, 물고기. 물고기. 얘가 팔십, 빠스? 이게 한 마리에 팔십 위안이래요. 팔십 위안. 아, 만 육천 원.
아니야.
싸긴 싸. 큰 거 산다고. 원래 작은 것만 했는데 또 큰 걸로 다시. 한 마리만 사. 只能买一只.
아, 나 이걸래. 잡을래.
오, 청소 물고기. 대박. 去看看吧, 땅콩이. 오. 으, 대박. <laughs> 나 정말. 아우, 무지하게 많네. 이 거북이 같은 것도 있고.
엄마 이거 거울 아니야?
야, 저거 따더도 있다.
엄마 거울 아니야?
大的，
엄마 이거 거울 아니야?
야, 이거 봐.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여기도 거울 있다.
오, 있어, 있어. 쟤네 독 있다고, 가오리. 꼬리에 침 있어. 얘 메기야? 뭐야? 얘 뭐야?
와, 여기 되게 큰 거.
아, 얘 상어인가? 샤위 맞췄어? 철갑상어 아니야?
这个是，这个是小鲨鱼，
어, 그래?
这鱼老游的老快了啊！
아, 신났네.
这这，你这个角度看不到啊！
도마뱀도 팔고.
看看里边还有虫子，你看那个脱皮了，你看见吗？
얘네 개코, 개코 도마뱀이야, 개코. 어, 진짜. 어머머, 얘는, 얘는 색깔이 어머, 신기하네.
里边里边那个在换新的衣服，你看见了？
여기는 개구리도 있어. 얘네 아프리카 개구리 그거 아니냐? 난 그거 그때 책에서 본 거 아니냐?
엄마 같이 여기서 보자, 여기서 보자.
어? 뭐를 봐. 요, 요거 지금 한 마리 골랐고요.
우와!
어우, 힘이 넘친다, 그지? 힘이 넘쳐, 힘이 넘쳐. 그리고 지금 또 고르고 있어. <laughs>
아니!
뭐야, 뭐야? 오, 걔도 이쁘다. 오, 좋아. 이제 홍 써, 홍 써.
소고기 볶음 두 개?
모르겠어. 청석 물고기는 하나인가 두 개인가 아빠가 한대.
우와, 두 개 다 돼.
우와!
还有四个，动物世界。
아유, 동물원 안 가도 돼. <laughs> 야, 땅아 여기 토끼도 있다, 밑에. 가득이다, 토끼.
봤어.
봤어? 완전 많아, 니모. 저 말미잘에 막 숨어있고, 신기방기.
在这里，他还吃了个螃蟹，吃了个螃蟹，
불가사리, 어? 헉, 헐.
是吧？
진달래도 엄청 많다. 저 다 진달래 같은 거.
这就是当时然 后在那 个饭店门口，我说那是什么花，然后我问那个，哦，
아, 이거야. 진달래 같은 꽃인데 진달래는 아니고 이거 뭐라, 뭐라고 해?
어, 뭐?
이거는, 이거 뭐야? 음, 냄새 좋다.
这是什么花？
와, 냄새 나. 그지? 와, 꽃에 여기 하트 있어, 하트. 너무 귀여워. 오.
爸爸抱不了。
어, 얘 이뻐가지고 얘를 사야겠어. 와, 너무 이뻐. 얘 히아신스래요, 히아신스. 코도 히아신스. 너무 귀여워. 얘가 지금 십오 위안이고 이 화분까지 십 원 하면은 이십오 위안. 음. 이십오 是吧?
嗯。
비 오는데 차 엄청 많거든요. 물어보니까 중국 사람들은 下雨接财 해가지고 비가 오는 날에는 이, 이게 또 물이 또 돈이니까 이 사람들은 이 돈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또 이렇게 많이 나온대요.
엄마, 저 로봇. 엄마, 저 로봇.
오늘은 야채전이랑 우동, 미역 우동이랑 야채전.
나我盘子。맛있어요.
그지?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응.
맛있지? 이제 완전 깨끗해. 그지? <laughs> 깨끗해. 지금 너무 차가워가지고 물이 애들이 잘 안 움직이네.
자.
오늘의 생선찜. 무슨 생선인지는 모르겠어요. 약간 심해어 같은 건데 맛있어요. 이거 엄청 비린내 나고 살 진짜 쫀득쫀득하고 촉촉하고 맛있어요. 도미 같아요, 약간. 좀 따봅세. 완전 큰 찜통에다가 쪄주고 있어요. 와우. 음, 기름을 부어주고.
음. 오늘의 밥.
안녕, 나 지금 먹을래.
안 돼, 아빠 오면 기다렸다 같이 먹어요.
어, 나 지금 먹을래.
<laughs> 너 지금 배고파?
爸爸，爸爸比我吃的快。
맞아, 그건 그래. 알았어. 그럼 都是进口的呀，这是？
那我也不知道。
美国红이라며. 와, 이거 되게 살이 진짜 이렇게 엄청 그거 하다니까? 크다니까. 맛있어. 통통해. 살이. 탱탱. 나 무 먹었어? 음, 좋아.
나도 볼래 미꾸라지.
你喜欢吗？
음. 와!
知道要拍照。
음.
미꾸라지 어디인데?
저기, 저기 물고기 잡혀.
어디 안 보이는데? 밑에? 어, 있네, 밑에. <laughs> 미꾸라지까지. 와, 이 작년에 잡아온 거 아직까지 살아있어.
어, 여기 물고기도 있다.
等会儿别咬那小鸡鸡。
<laughs>
나 다 못 들어가.
잘 가, 땅콩이.
刚才应该抓一把雪回来给你。
안 돼, 안 돼. 너무 차가워. 빨리 가, 이제. 오늘도 빠오즈를 만들어 볼게요. 물 조금 넣고 따뜻한 물입니다. 이스트. 이스트 더 넣어야겠다. 더 넣어야겠어. 이스트. 섞어서 조금 냅둘게요, 얘를. 좋아. 밀가루 많이 해야지. 여섯 개. 이제 요거는 온수매트에다 넣어가지고 발효를 좀 시킬게요. 삼겹살이랑 대파랑 양파 다져, 다진 거를 볶아줄게요, 같이. 양배추랑 생강도 좀 넣어줬어요. 얘 좀 이렇게 숨 죽이면서 볶아볼게요. 너무 많이 넣었어, 안 먹어. 소스랑 색깔 입힐게요. 노추간장 좀 넣어줄게요.
오, 한 시간 반 냅두니까 많이 부풀었어. 좋아. 오, 대박. 좋아, 좋아, 좋아. 잘 됐네. 오, 팍팍 늘어나고. 오, 잘했어. 끝에만 이렇게 펴주고 이 정도로 만들어줘. 이렇게 아까 속에다가 당면을 좀 추가해서 간만 다시 맞춰줬어요. 당면 아까 까먹고 안 넣어가지고. 이제 한번 빚어볼게요. 물을 조금 묻혀주고 이렇게 또 꼬집으면서 이렇게 그냥 프라이팬에 먼저 기름에 이렇게 굽다가 약불로.
每个月差不多有两百。
나는, 저는 비빔밥 먹어요. <laughs> 슈아이는 이거 먹어. <laughs> 오늘 친구들이랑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 여기 또, 와, 이렇게 또 있구나.
一、二、四、三、四、四、四、四四出四四五串，差不多。跟他一块喝了。
他现在酒量一般。
嗯，以前的时候，哎呀，一喝一个不吱声。
你今天晚上你可以办。
哎，一懂。那那那那那那两那那两边半块啊。
연어랑 양꼬치.
不要不要不要，放下来。
감자 볶음.
来， <laughs> 弄的给你了。
这这这这吧，你往你那多点儿。
对，我我知道，我知道。
오, 烤鱼，烤鱼。
呃，烤上烤上，
啊，上上。
还能放吗？
这是今天主菜，那嗯，来了。
一会儿吧，一会儿啊。완전 중국식 밥, 아침밥. 요거 짜사이까지.